우리가 새롭게 들어야 할 내용은 없다. 어떻게 해야 완벽하게 살 수 있는지 우리는 이미 알 만큼 안다. 문제는 무지가 아니라 아는 대로 실천하지 않는 것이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데일 카네기 자기관리론 서론에 있는 내용을 먼저 소개해드렸습니다. 책의 내용은 한 번쯤은 들어봤을 이야기이고 답을 이미 알고 있지만 실행하지 않는 것에 대해 실천할 것을 강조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데일 카네기 인간관계론에 나오는 인간관계를 잘 맺는 법에 대해 여러분에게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학교에서, 직장에서 그리고 가족 간 관계에 대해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은 끝까지 한번 들어보세요. 첫 번째, 다른 사람에게 관심을 가져라. 이 책의 강아지를 이야기합니다. 주인 오면 꼬리치며 반갑다고 난리를 칩니다. 그것을 보는 우리의 기분도 좋아집니다. 정말 생각해보면 강아지처럼 사람을 반기는 동물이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강아지들은 이렇게 꼬리치고 반가워하는 걸로 평생을 주인 옆에서 보살핌을 받는 것이죠. 그렇다고 강아지처럼 굽신거리거나 하고 싶지 않은데 억지로 하라는 말은 아닙니다. 먼저 다가가고 관심을 가져야 상대방이 나에게 관심을 가집니다. 누군가가 다가오기를 기다리지 마세요. 과연 우리는 누군가에게 먼저 다가가려고 노력했을까요? 여러분과 관계를 맺은 사람 가운데 얼굴을 떠올려 보세요. 떠올린 사람들 대다수가 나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관심을 주고 다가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두 번째, 웃어라. 웃으면 복이 온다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죠. 단, 시도 때도 없이 웃으면 부담스럽겠지요. 그러나 처음 사람을 만날 때 머릿속에 남는 것은 상대방의 첫 인상입니다. 잘 웃는 사람과 찡그리고 화가 나 있는 듯한 사람. 누가 더 기억에 오래 남을까요? 결론은 많이 웃어야 합니다. 결국 웃음이 많은 사람들은 나이가 들어도 멋지게 늙어가겠지요. 세 번째, 사람들의 이름을 기억하라. 누군가의 이름을 기억하고 불러주는 행위 자체가 상대방을 향한 나의 관심을 의미한다고 생각합니다. 친한 사람들끼리는 이름을 잘 부르지만 처음 본 관계에서는 호칭을 어떻게 써야 할지 상당히 애매합니다. 그러나 이름을 부르기 시작하는 순간 그 사람과의 관계가 더 가까워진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죠. 만약 내가 정말 좋아하는 가수나 운동선수한테 사인을 받았는데 몇 달 후 다시 만난 팬 사인회장에서 그 가수나 운동선수가 내 이름을 기억하고 있다면 여러분의 기분은 어떨까요? 네 번째, 다른 사람의 말에 귀 기울여라. 상대방에게 말을 하는데 그 사람이 휴대폰만 보고 대꾸도 안 한다고 상상해 봅시다. 정말 기분 나쁘고 이야기하고 싶은 마음이 사라질 겁니다. 사람에게 이야기를 하도록 유도하는 방법은 그 사람의 이야기를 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경청하는 것이죠. 상대방이 특정 게임의 광팬이라면 게임에 관한 이야기를 이끌어내면서 그 사람으로 하여금 이야기하도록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은 아마 신나서 이야기할 겁니다. 그리고 적당한 반응과 경청하는 자세를 취해주느냐, 안 하느냐만으로도 상대방이 나를 느끼는 감정이 확연히 차이가 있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상대방의 관심사에 주목하라. 앞서 게임이라는 사례를 언급했습니다. 생각해보면 내가 정말 즐겁게 이야기하는 경우는 내가 잘 아는 주제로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입니다. 반대로 상대방도 나와 대화할 때 즐거운 마음으로 대화할 때가 자신의 관심사를 이야기할 때일 겁니다. 책에서 데일 카네기가 소개한 사례를 보면 내가 뭔가를 설득하거나 이야기해야 하는 경우 상대방이 어떤 관심을 두고 있는지 미리 파악한 후 그에 관한 이야기를 먼저 꺼낸다고 합니다. 내가 원하는 목적을 먼저 꺼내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관심사로 대화를 시작하는 것은 내가 얻고자 하는 결과를 이끌어낼 가능성이 크다고 합니다. 별것 아니지만 상대방과 내가 무언가 공통된 관심을 두고 있는 사실만으로도 대화하기가 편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이제 처음 사람을 만나기 전에 관심사에 대해서 파악하고 가는 게 중요하겠죠. 여섯 번째, 상대방으로 하여금 중요한 느낌이 들게 하라. 사람은 자기가 중요한 사람이라는 인식, 중요하게 여겨지고 싶은 욕구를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욕구를 충족시켜줄 때 상대방이 어떨지 떠올려 봅니다. 만약 누군가 나에 대해서 엄청난 고마움을 표시하고 중요한 사람이라는 말을 해주고 실제로도 그렇게 여긴다면 정말 행복할 겁니다. 이러한 욕구는 사람의 본성입니다. 인간관계를 잘 풀어나가려면 이러한 본성을 인식하고 건드려야겠죠. 우리가 남들에게 대접받고 싶다면 남들을 먼저 대접하라. 중요한 것은 이 책에서 배운 이론과 사례를 나에게 맞게 적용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영상 초반에 말했듯이 이런 모든 것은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것으로 새로운 것이 없습니다. 실천이 제일 중요합니다. 오늘 하루 위에 여섯 가지를 꼭 실천해 보세요. 특히 사람을 대하는 데 관심을 가진 사람이라면 꼭 한번 읽어보기를 추천해드리며 명언이나 좋은 사례들을 참고하는 것만으로도 유용한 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